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방송 3법은 방송의 자유와 독립성 그리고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법안입니다. 진보가 집권을 하든 보수가 집권을 하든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공영방송의 가치와 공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필요한 법안이라는 겁니다. 웬만하면 과거 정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려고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송 3법과 관련해 대해서는 지난 윤석열 정부 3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드러내놓고 방송을 장악하고 또 언론을 탄압하려고 했던 윤석열 정권 아니겠습니까? KBS의 사례를 들어서 저희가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다 같이 한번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박장범 KBS 사장이 사흘 동안 인사청문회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사흘 동안 박장범 후보자의 능력과 자질을 검증했었고 과연 공영방송을 책임질 만한 공적 책임을 다하겠다는 의지와 소신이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사흘 동안의 인사청문회 결과 윤석열 정권 권력 앞에 굴종하고 기자로서의 날카로움도 무뎌진 사람은 KBS 공영방송을 맡을 자격이 없다고 저희는 판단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시겠습니다. 김건희가 받았던 명품백을 자그마한 파우치라고 표현하면서 대통령의 비위를 맞추려고 했던 후보자 아니었습니까? 그런 후보자는 도저히 KBS의 사장이 될 수 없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인사청문회와 아랑곳 없이 사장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그리고 친여당 성향, 국민의힘에 편향된 KBS 이사회는 그런 후보자를 추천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정치적 영향력을 배제하고 정치적 종속성을 없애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능력과 자질도 없고 또 공영방송으로서의 가치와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을 지킬 의지와 소신도 없는 사람이 앞으로는 공영방송을 책임지지 못하도록 막아야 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국민의 방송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 방송 3법을 마련한 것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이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들, 자기 비위 맞추는 사람 사장으로 임명하지 못하도록 사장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우리 국민들이 KBS 사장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사장 추천위원회를 정권이라든지 대통령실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로 구성하는 것이 아니고 성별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100명 이상의 사장 추천위원회를 구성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대통령의 방송 장악 의도와 연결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게 방송을 장악했던 윤석열 정부의 사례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장 추천위원회도 구성해서 국민에게 공영방송을 돌려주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권에서 잘못된 것들을 시정하기 위해서 방송 3법을 만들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려했던 대로 박민 전 사장과 또 박장범 현 KBS 사장은 보도 책임자의 임명 동의제를 노사 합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해왔던 보도 책임자 임명 동의제를 무산시켰습니다. 이것들도 우리가 법을 통해서, 방송법을 통해서 규정하고 명문화시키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요 신문 방송사가 그동안 자체적으로 잘 해왔던 임명 동의제입니다. 그런데 그런 단체 협약을 통해서 결정된 것들을 KBS의 박민 전 사장과 박장범 사장은 무시했던 것입니다. 이걸 명문화해서 정말 권력으로부터 그리고 사주라든지 경영진들로부터 자유롭게 진실 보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체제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 방송 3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것을 이재명 정부가 방송을 장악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주장을 하면서 반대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임명 동의제와 관련해서는 저희가 상당 부분을 양보하고 시기 조절을 하면서 공영방송과 보도 채널에 대해서만 이번에 규정을 했습니다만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보도 기능을 가진 모든 방송사들에 대해서는 보도 책임자에 대한 동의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저희는 그걸 관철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방송 그리고 종합편성 채널 그리고 민영방송에 대해서도 보도 책임자 임명 동의제가 실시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저희는 보도뿐만 아니라 어찌 보면 제작 책임자에 대해서도 임명 동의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작 책임자와 관련해서 이번에 논의가 안 됐습니다만 제작 책임자들도 공정하게 또 공영방송으로서 방송의 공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임명돼야 되고 또 구성원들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여러 가지들을 감안하고 또 시기 조절을 한 측면이 있습니다. 절대 윤석열 정부의 방송 장악 이런 시도들이 다시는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방송 3법이라는 것을 강조해 드리면서 국민의힘 의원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